안녕하세요, 호박스입니다. 제 직업이 남자 관리 유튜버에 꾸미는 거에도 관심이 많다 보니까 조금 더 잘 관리하기 위해서 이것저것 소비를 많이 하는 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태까지 그렇게 소비를 많이 해왔고요. 이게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같은 소비를 해도 좀 더 괜찮게 할 수 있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이런 거 할 돈으로 차라리 요걸 했으면 좋겠다 싶은 소비들이 있어서 오늘은 남자 관리할 때 소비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뭐 제가 이렇게 해야 돈 잘 모인다, 이렇게 해야 소비를 좀 줄일 수 있다, 뭐 이런 거 말할 짬밥은 아닌 것 같고, 적어도 외모 관리에서는 조금이라도 아끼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만들었으니까 가볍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십 년 동안 관리하면서 아까웠던 소비랑 후회하지 않는 소비 바로 시작할게요. 저희 위에서부터 내려가 봅시다. 우선은 헤어입니다. 남자는 머리빨이다. 뭐 공공연한 사실이죠. 저도 예전에 비해서 외모가 좀 많이 나아졌고 머리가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우선은 헤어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미용실입니다. 미용실에서 돈이 아까웠던 게 여러 가지 시술을 하는 거예요. 무슨 무슨 펌, 무슨 무슨 매직, 뭐 염색하고 이런 소비가 좀 아까웠던 게, 이 펌을 한다고 그 머리가 딱 나오는 게 아니에요. 뭐 리프 컷 한다고 했을 때 리프 펌 한다고 리프 컷이 나오지 않습니다. 어차피 내가 손질을 조금 더 해줘야 그 모양으로 만들 수 있고, 그거는 미용사분들이 못해서가 아니라 원래 머리라는 게 이쁘게 연출하려면 추가 손질이 필요해요. 근데 이런 그런 펌을 왜 하냐? 그런 머리를 조금 더 쉽게 할 수 있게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너무 비싼 거를 하시기보다는 어느 정도 그냥 볼륨 펌이나 아니면 모류 교정 이렇게 잡아주는 거를 좀 하시고, 너무 비싼 시술 받는 거는 조금 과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실제로 막 삼십만 원, 사십만 원짜리 다 펌 받아보고 지금은 뭐 오만 원, 십만 원 이렇게 필요한 것만 받고 있는데, 물론 삼, 사십만 원짜리가 조금 더 이쁠 수 있겠지만 차라리 오만 원, 십만 원짜리 하고 내가 손질하는 방법을 익히는 게 조금 더 합리적인 소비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럼 미용실에서 후회 안 하는 소비, 저는 미용실을 이곳저곳 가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사실 미용사분들마다 펌을 잘하시는 분이 있고 매직을 잘하시는 분이 있고 커트를 잘하시는 분이 있고 뭐 짧은 머리 잘하시는 분이 있고 긴 머리 잘하시는 분들이 있고, 이게 다 장점들이 다 다릅니다. 옛날에 제가 관리 시작했을 때는 어떤 미용실을 가야 되지? 뭐 레퍼런스를 볼 수 있는 게 없었어요. 근데 요즘에는 인스타그램 들어가 보면 어떤 작업물이 있는지, 그리고 어느 미용실 갔을 때 어느 디자이너님이 어떤 작업물을 가지고 있는지 쫙 다 나오거든요. 차라리 내가 원하는 스타일의 레퍼런스가 있는 미용사분을 찾아가서 그쪽에다가 돈을 써보시는 게 조금 더 이쁜 머리, 조금 더 내가 원하는 머리를 할 수 있는 확률이 더 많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비싼 시술을 하시는 거는 비추천. 여기저기 다녀보면서 나에게 맞는 디자이너분을 찾아보는 거는 정말 대찬성입니다. 그리고 나한테 맞는 디자이너님 만났을 때 그때 뭐 거기서 머리하고 어느 정도 부족한 손질, 그런 거는 내가 연습해 보시는 게 훨씬 더 이쁜 머리를 할 수 있는 길인 것 같아요. 훨씬 더 합리적인 소비기도 하고요. 헤어에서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 탈모약. 이거는 정말 후회하지 않는 소비입니다. 가격이 크게 들지도 않는데 이게 효과가 너무 좋아요. 저도 맨 처음에는 제 자신을 부정을 했었는데 드십시오. 후회하지 않는 소비, 후회하지 않는 선택인 것 같아요. 내가 탈모 증세가 있다면 탈모약은 꼭 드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헤어에서 살짝 내려와서 얼굴로 한번 가볼게요. 얼굴은 시술 포함입니다. 우선은 저희 채널에서 가장 많이 다루는 건데 화장품. 저는 화장품은 후회되는 소비보다는 이렇게 소비하셨으면 좋겠다. 이게 뭐냐면 나한테 맞는 성분이 들어간 화장품을 경험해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드름이라고 했을 때 여드름을 관리해주는 성분들도 되게 많아요. 근데 그 여드름에 좋은 효능을 가지고 있더라도 나한테 맞는 성분이 있고 안 맞는 성분이 있습니다. 이거는 써봐야만 아는 건데, 예를 들어서 진정에 되게 유명한 성분이 시카, 병풀 추출물 이런 거잖아요. 제 피부에는 시카도 진정이 잘 되지만 아줄렌이라는 성분이 저한테 진짜 잘 맞아요. 그래서 이런 붉은기 진정 이런 거 할 때는 저는 아줄렌 들어간 제품을 더 선호를 합니다. 근데 제가 시카만 계속 써왔다면은 아줄렌이 저한테 잘 맞는지도 몰랐을 거예요. 그래서 같은 진정 화장품을 사더라도 하나씩 다른 거를 도전해 보시는 거는 전 너무 좋은 소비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나중에 후회한 소비가 있는데 토너, 앰플, 크림 이런 거 있는데 계속 산 거, 요거 있는데 아 요거 더 좋아 보이네, 요거 써볼까? 아 지금 나랑 이거 좀 안 맞는데 이거 써볼까? 만약에 내가 썼는데 트러블이 올라온다 그러면은 또 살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굳이 있는데 또 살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대신에 추천드리고 싶은 건 여름이랑 겨울, 이거는 보습 정도가 다르니까 요 두 가지만 나눠서 구매해보시면 조금 더 합리적인 화장품 구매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피부과. 정말 말이 많죠. 저는 피부과에서 후회하지 않는 소비 먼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약 처방 받는 거. 피부과 가면은 여드름 때문에 많이 고민돼서 가실 텐데 그러면은 피지 조절제를 처방을 해줘요. 그거는 여드름이 덜 나게 피지 조절해주는 약물이라 피부과에서 처방받아서 먹으면 여드름이 확실히 좋아집니다. 그리고 비용도 그렇게 비싸지 않고요. 그리고 레이저 제모. 레이저 제모는 그때 제가 이십 대 초반에 시작을 했었거든요. 그때 돈이 너무 아까웠어요. 오 회에 십오만 원, 요 인중만 하는데 지금 와서 생각해봤을 때 외모가 깔끔하게 보이게 하는데 정말 큰 몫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레이저 제모는 정말 정말 후회하지 않는 소비입니다. 피부과에서 후회하는 소비, 피부관리 시술 받는 거, 홍조 레이저나 피부관리 코스 뭐 이런 거 있거든요. 뭐 앰플 발라주고 뭐 이렇게 흡수시켜주고 뭐 모델링 픽 해주고 이런 거 있는데 요거는 추천 대상이 좀 다릅니다. 우선은 이십 대 후반 이상이라면 저 추천드려요. 이게 받다 보면은 가격적인 부담이 좀 있습니다. 뭐 한 번 하는데 뭐 삼만 원, 오만 원, 그리고 이런 레이저 받는 것도 뭐 삼십만 원, 오십만 원, 비싸게는 백만 원까지도 가는데 요게 이십 대 후반에는 어느 정도 이제 여드름도 좀 덜 나고 이런 자국들이 좀 많이 고민이고 가끔 여드름 나고 요런 게 고민이신 분들이 훨씬 많단 말이에요. 피부의 변화가 많이 크지 않고 이제 여태까지 있었던 고민들을 해결하는 시기여서 이때는 돈을 투자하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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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질 수 있는데, 근데 십 대 분들 그리고 이십 대 초중반 분들은 여드름이 났다가 막 피부 뒤집어지고 이런 경우가 되게 많단 말이에요. 이때 여드름 레이저 시술을 받고 막 피부관리 코스를 받고 그때 또 좋아졌다가 갑자기 또 여드름 또 나다가 또 좋아졌다가 여드름 또 나다가, 이게 효율적인 측면에서 좀 별로라고 생각해요. 나중에 어느 정도 안정화가 됐을 때 그때 오히려 후관리 용도로 레이저를 맞으시는 거를 전 개인적으로 좀 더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십 대나 이십 대 초중반 분들은 여드름 이런 게 고민이시라면 약 처방을 받아서 어느 정도 관리를 하시다가 나중에 어느 정도 안정화가 됐을 때 레이저 같은 시술을 받아보시는 걸 훨씬 추천드려요. 그리고 조금 더 내려가 볼까요? 패션입니다. 근데 사실 저희가 남자 관리 하면은 가장 빠르게 접하는 게 저는 헤어랑 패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도 패션 옛날에 돈을 많이 투자했었는데요. 우선은 제가 진짜 아쉬웠던 거는 이제 트렌드 제품들 산 거, 이제 그때 유행하는 제품들이죠. 최근에 유행했던 거는 범고래 이런 거 있죠. 저는 그런 유행템들을 사진 않았어요. 근데 사지 않아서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물론 그때 당시에는 너무너무 유행돼서 잘 신죠. 한 육 개월, 일 년? 길면 일 년 신고 그냥 그대로 처박힙니다. 그러니까 그 돈이 너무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런 어느 정도 트렌드에 따라가는 제품들은 한두 개 정도는 구매하셔도 괜찮지만 거기에 많은 돈을 투자하시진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패션에서 후회하지 않는 소비, 클래식한 제품들 비싼 돈 주고 산 거, 뭐 트렌치코트, 가죽 자켓, 뭐 슬랙스 이런 거는 변하지 않는 클래식템이거든요. 이런 거는 그러면 어디서 차이가 갈리느냐? 재질에서 차이가 많이 갈리기 때문에 이런 거는 오히려 돈을 비싼 거를 주고 투자했을 때 확실히 그 고급스러운 티가 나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도 그 가치를 가지고 있고요. 그러니까 이런 데는 저는 충분히 투자하셔도 좋다고 생각해요. 그 제 사진 중에 요 사진이 라이더 자켓 문의가 엄청 많이 들어왔었거든요. 이 라이더 자켓 어떤 건지 구매하시고 싶다고 자켓 문의를 되게 많이 주셨는데 요게 저희 아버지가 이십 대 젊을 때 입으시던 라이더 자켓입니다. 이 자켓 지금도 촌스럽지 않잖아요. 그리고 요런 디자인 요즘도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저런 클래식한 제품은 전 투자하시는 거 너무 좋다고 생각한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딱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좀 아쉬웠던 소비가 있는데 이거는 해도 좋고 안 해도 좋은 소비예요.
특이한 제품에 비싼 돈 쏟은 거, 이런 특이한 제품들은 싼 거를 쓰면은 티가 진짜 많이 납니다. 왜냐면 이런 거는 디테일이 생명이거든요. 요건 어느 정도 가격대가 있는 제품을 안 살 거면은 안 사느니만 못한 게 팩트긴 한데, 근데 기본템을 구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특이한 제품만을 사버리니까 이게 너무 튀어버려서 오히려 안 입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기본템에다 투자를 하신 다음에 좀 포인트 제품을 투자하시는 거를 정말 추천드려요. 그리고 네 번째로 운동입니다. 남자 관리 영역에 요즘 운동이 되게 많이 들어왔죠. 운동에다가 소비를 하는 거는 저는 찬성입니다. 뭐라도 하는 거, 헬스도 좋고요. 뭐 그리고 레저, 보드 저는 타고 있으니까 보드나 뭐 이런 거 너무너무 좋아요. 제 인생의 활력을 찾아주고요, 에너지를 많이 찾아주고요, 그리고 건강해지고요. 너무너무 좋다고 생각하고, 여기서 소비를 하신다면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건, 저는 처음에 시작하실 때는 강습을 받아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헬스로 따지면 피티가 될 수 있고, 뭐 보드로 따지면 초보자 강습이 될 수도 있고, 약간 이런 걸 추천을 드리는 이유가 우선 첫 번째로 부상 방지에 도움이 됩니다. 기본적인 자세를 알고 하는 거랑 모르고 하는 거랑 그 부상의 정도가 달라져요. 다칠 것도 안 다치게 되고, 안 배우면 안 다칠 것도 다치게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에 들어갈 때는 기본적인 강습을 받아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운동에서 후회하는 소비, 제품 막 사는 겁니다. 헬스 딱 시작할 때 뭐 비씨에이에이 뭐 그게 좋다, 뭐 게이너 먹으면 좋다, 뭐 그래가지고 막 보조제를 막 샀어요. 헬린인데 그런 보조제를 사니까 이제 제대로 먹을 줄도 모르고, 이제 내가 먹어도 어떤 효과가 있는지를 잘 모르고 효과를 잘 못 보니까 이제 그냥 방치만 하다가 결국엔 버리게 됩니다. 나중에 내가 조금 더 고급자로 왔을 때 필요할 때 구매해 보시는 걸 정말 추천드려요. 그리고 제품 막 사는 것 중에 이제 장비빨 세우기. 뭐 헬스 같은 경우는 장비빨이 그렇게 심하진 않지만 스포츠, 뭐 레저 이런 거 할 때는 장비빨이 좀 중요해집니다. 저는 스노보드를 타는데 보드가 장비가 한두 푼이 하는 게 아니에요. 싼 거는 삼십만 원부터 비싸면 막 백사십만 원까지 그 판때기 하나에 뭐 그렇게 간단 말이에요. 처음에 시작할 때는 저렴한 장비로도 충분히 다 즐길 수 있어요. 그리고 오히려 비싼 장비, 고급 장비들은 고급자들이 쓰는 거니까 그들의 스킬이 더해졌을 때 그 제품이 가진 퍼포먼스가 훨씬 더 잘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히려 초보자들이 딱 썼을 땐 오히려 더 불편하게 느껴지는 경우가 훨씬 많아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장비빨 세우지 마시고 그 돈을 차라리 강습에 투자를 하시거나 실력 향상에 쏟으시는 게 훨씬 더 합리적인 소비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 요건 제가 좋아하는 카테고리인데 향수입니다. 향수는 딱 말씀드리고 싶어요. 처음부터 비싼 거 사지 마세요. 보통 niche 향수라고 해서 굉장히 강한 개성을 가지고 있는 향수들이 좀 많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호불호가 굉장히 많이 갈려요. 그래서 처음에 사실 때는 되게 기본적인 향들, 뭐 코튼향, 뭐 우디향 이런 거 올리브영에 많거든요. 그런 거 많이 구매를 해보시고, 그리고 내가 만약에 좀 niche 향수가 사고 싶다, 좀 고가의 향수 사고 싶다 하시면은 샘플러 제품들이 있습니다. 그 조그맣게 뭐 오 밀리리터, 십 밀리리터 이렇게 파는 거 있는데 그것도 비싸요. 그걸로 한번 사용해보시고 나랑 맞나 안 맞나를 테스트 해보시는 게 훨씬 합리적인 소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향수 살 때 제가 정말 후회하는 소비, 같은 계열 향수 많이 산 거. 제가 아쿠아 향에 최근에 좀 빠져 있는데 그렇다 보니까 아쿠아 향만 샀어요. 근데 이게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아쿠아 향이다 보니까 어떤 걸 써도 비슷한 느낌이 나니까 얘는 없어도 될 것 같은 거예요. 근데 난 여기다 이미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써버렸죠. 그러니까 돈이 너무 아까운 겁니다. 물론 내가 어떤 향을 너무 좋아해서 같은 향에서도 디테일을 찾기 위해서 구매를 하시는 거는 저는 좋은 소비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냥 좋다고 막 사는 건 나중에 무조건 백 퍼센트 후회해요. 종류별로 하나씩 구매를 해보시고 나중에 내가 좋아하는 계열이 생기면 거기서 디테일을 찾아가시는 거를 훨씬 더 추천을 드립니다. 비슷한 향수만 사놨을 때 상황에 따라서 변주를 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향수를 구매하실 때는 다양한 경험을 해보시는 거를 너무너무 추천을 드리고, niche 향수를 구매하실 때는 샘플러를 구매하시고 나중에 본품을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아, 이렇게 해서 제가 남자 관리하면서 조금 아쉬웠던 소비들 좀 말씀드려봤는데요. 같은 소비를 하더라도 조금 더 현명한 소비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실수해봤으니까 여러분들은 그거 하지 마시라고 저는 추천을 드리는 거고, 근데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경험에 투자하는 소비는 결코 후회하지 않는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운동 같은 거는 제가 최근에 클라이밍도 해보고 있고 그래서 취미 채널도 만들었고요. 그런 경험에 대한 소비는 정말 괜찮고, 그리고 여행, 이것도 제 경험을 돈 주고 사는 거잖아요. 뭐 그거에 대해서 올 수 있는 나의 시각도 굉장히 많이 달라지고요. 그리고 친구들과 있을 때 그 추억에 또 한잔하면서 살아가는 것 같아요. 그게 삶의 원동력이 되어 살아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경험에 대한 소비는 정말 정말 좋다고 생각을 하니까 요거는 선택을 잘 하셔서 합리적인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외모 관리 소비에 대해서 말씀드려봤는데요. 저도 십 년 동안 관리하면서 굉장히 많이 낭비한 것도 있고 좋은 경험을 했던 것도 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합리적인 소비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